안녕하세요. 자, 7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걸쳐주고. 어우, 침착한데? 상대가 침착하면 저는 침착하지 않습니다. 협공? 붙여서. 늘면은 협공 오겠다는 얘기인가? 어? 이걸 붙이고 여길 가는 건 썩 좋은 전략 같진 않습니다. 자, 일단은 3칸 정도 가서 모양 잡아놓고요. 아, 그거 보여주려고? <laughs> 아, 그것 때문에. 그거 보여주려고 상대가 여기를 왔군요. 그러니까 이런 수 있다. 그런 거 보여주려고 한 것 같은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냥 뭐 막아서 그냥 넘겨줘도 될 것 같고요. 욕심 같아서 여기까지 막고 싶은데 어차피 입구자 가는 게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두고 이으면 이제 요거 하나 살짝 들여다보고요. 밀 수도 있는데 아, 거기를 이거는 그냥 막아줍니다. 선수는 흑이 잡을 수 있는데 이런 거 밀리는 게 좀 있으니까 자, 일단 요렇게 해놓고 이제 큰 자리도 가면 되겠죠. 여기냐 여기냐 또 중요한데 어디가 정답입니까?
하나, 둘, 셋, 넷.
이쪽인가 이쪽인가. 자, 이쪽으로 가서 다음에 여기까지 봅니다. 아마 이걸 갔으니까 상대가 좌상기, 그렇죠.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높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면 여기를 갈까? 이 자리도 좋은 자리라 일단 뭔가 눌러서 하변 쪽의 모양을 좀 키워가는 거죠. 이게 좀 바로 보이긴 하네. 자, 밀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날일자냐 밀기냐 또 요게 또 고민스러운데 밀고 가는 게 낫겠죠? 뒤면 여기까지 올라서고. 에이 형, 그거는 끊어간다. 이거는 당장은 축인데 미는 게 선수예요.
너무 때리고 싶겠죠 상대가. 근데 이거 때리면은 여기 뚫어뻥 났을 때 답이 어? 야 이걸 뚫려? 아이 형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거는 나가도 쭉 밑으로 밀고 나가면 되니까 여기 붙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는 이게 낫나? 날일자 가고 나가면 그냥 여기 나서. 설마 여기 두진 않겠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건 일단 실리가 그래도 꽤 큰 것 같습니다. 하나 붙이고 한 칸 뛰는 자세도 나쁘지 않은데요. 여기는 어차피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는 요쪽이랑 좀 맛보기해서 사는 형태 만들면 될 것 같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하나 붙이고 한 칸 뛰어서 그걸 바로 오네. 손을 빼는 건 좀 그렇겠죠. 여기 바로 침투 보이니까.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자 맞아서 일단 실리를 앞서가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바둑이. 자 이거는 제끼고 늘면서 어? 야, 이 형 화 많이 났네. <laughs> 아, 화 많이 났는데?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그거 왜 생각 못했지? 아 그게 좀 그 수가 있다.
두 번 남았습니다.
기세는 돌파인데 세 점이 그냥 그냥 잡혀버리면 좀 아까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그거 생각을 못했네. 아 이거 너무 기분 나쁜데 이거는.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지만 바둑은 나쁘지 않습니다. 뭐 하변에서 좀 기분 나쁘긴 하지만 뭐 그 정도 가지고 역전당할 바둑은 아닌 것 같고요.
일단 그런 개념으로 좋아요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받을래 물어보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낼름 젖혀 이어버리겠다. 자, 하나 들여다봐서 그래도 활용은 좀 해야죠. 자, 그 다음.
하나,
자, 2단 젖혀서 상대한테 반발을 좀 유도해 볼까요? 반발 안 해주네. 왜 갑자기 침착해. 근데 이대로 그냥 무난하게 가면은 흑이 질 텐데 뭐 승부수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 둘,
상대가 핸드폰으로 바둑을 둬서 그런가 접속을 자꾸 끊어버리네요. 둘만 안 나면 그냥 나가면 되는데 왜 저렇게 노력을 할까?
하나, 둘, 셋, 넷,
<laughs> 아니 그만 좀 끊기라고 진짜. 아, 되게 귀찮게 하네 진짜. 자, 나와 끊는 수 있으니까 한 칸 정도 띄어서 받아줍니다. 뭐 이거는 득이라고 하기는 좀 어려운 형태니까. 자, 이런 거 안 받습니다. 낼름 젖혀 이어버리고. 접속만 지금 4번, 5번째 끊기고 있는데, 자, 형세 분석 한번 눌러볼까요? 백이 10집 반 우세. 상대가 또 끊겼어. 지긋지긋하다 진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요 정도? 생각보다 오동통통하게 집이 좀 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15집 정도? 이건 뭡니까 이거? 여기 두면 이거 나오겠다는 얘기인데 뭐 이쪽을 이어도 이게 득이 있는지 의문스럽다.
하나, 둘, 셋, 넷,
나중에 요런 데가 끊겼을 때 요거는 악수 교환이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진짜 징그럽게 끊기네. 저 일부러 저러나? 이 정도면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접속을 뭐 밥 먹듯이 끊어버리네.
하나, 둘,
밀고. 설마 여기 끊을 때 이렇게 두진 않겠죠. 끊고 단수 치면 위에서 치고 때려서. 자, 뭐 패합니다. 이 패는 제가 뭐야 이건? 이거는 악수패감인데? 악수패는 언제든지 환영이죠. 이 패는 제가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활용을 하려고 둔 건데, 야, 이건 자, 이 일선 젖혀서 두는 뒷맛을 노리겠다는 얘기거든요. 아, 여기서 상대가 드디어 던져줍니다. 야, 접속 하도 끊어가지고 저도 솔직히 둘 맛이 안 났는데 그냥 상대가 나가주네요. 자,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초반에 이거 붙이고 눈목자 간수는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일감은 이제 이쪽 협공 정도 아닐까 싶어요. 일감. 뭐 이런 식의 진행을 이제 우리가 또 많이 본 적이 있죠. 이게 붙여서 늘게 만들어 줬으면 협공 가는 게 뭔가 행마의 흐름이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협공을 한다든가. 근데 여기서 이거를 교환하고 우변을 간다? 일단 모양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 때문에 여기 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밀어갔는데 여기를 이제 안 밀면 이 얼핏 보면 이거 왜 놨을까 싶잖아요. 만약에 뭐 손을 뺐다라 가정하고 예를 들어 이제 이거 밀고 여길 밀고 이렇게 탁 막혀버리면 정말 이거는 뭐 철벽 중에 철벽이 완성돼 버리죠. 그래서 여기를 밀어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뭐 거의 당연한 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큰 자리 오고 이때 어떻게 보면은 이 끊는 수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승착이 아닐까 싶어. 아마 상대도 처음에는 의아했을 거예요. 이게 축인데 하면서 당당하게 몰았는데 미는 게 선수라서.
이거 나갔을 때 응수가 없어요. 이거를 만약에 상대가 눈치를 챘다 그러면은 여기서 젖히지 않고 뛰는 게 정수죠. 그리고 이거 아니더라도 지금은 그냥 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런 식의 행마를 하는 게 훨씬 좀 가볍고 무탈한 탈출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흑은 이런 그림을 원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건 혼자만의 생각이지. 이게 이렇게 뚫려가지고는 일단 바둑이 굉장히 안 좋아졌고, 여기서도 이거 두고 바로 호구친수로는 굳이 둔다 그러면은 이쪽을 뭔가 좀 먼저 날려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굳이 둔다라고 하면요. 근데 이것도 뭐 입구자로 받았을 때 마땅한 수가 있는 건 아닌데, 어디 보자. 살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아 근데 되게 애매한데? 이거 교환을 하고 여길 간다? 자체로는 못 사는 그림인데? 그럼 여기를 막으면 이제는 백이 여기를 빠졌을 때 쉽지 않네요. 그냥 뚫린 자체로 그냥 기분이 너무 나쁩니다. 이거 뭐 방법이 없는데 여기서. 그냥 이거는 싹싹하게 포기하고 둬야 되는 거 말고는 없어 보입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이런 거 붙여서 둔다. 이거는 그나마 좀 일리가 있는 게, 만약에 받아주면 이렇게 했을 때 딱 막는 그림 나오는 거죠. 근데 그래도 좀 그래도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좋을 것 같진 않아요. 뭘 어떻게 해도. 흑이 여기서 약간 어거지로 살리려면은 여기 두고 이렇게 해서 2패를 이기면 이제 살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제가 이렇게 교환시키고 이것까지 다 해먹어도 이게 흑이 <laughs> 이래 살아서 낙이 있나 싶은 마음이 좀 있긴 있는데, 저도 이렇게는 근데 안 살려주죠. 왜냐하면 하변 쪽에 빵 때림 당했으니까 때리면 이제 여기 팻감 쓰면서 계속해서 상대를 또 몰아가겠죠. 그나마 살리려면 뭐 이렇게 어거지로 이제 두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있는 거는 여기 막을 수 있어야 되는데, 막으면 이제 뚫렸을 때 이게 과연 될까? 라는 생각. 뭐 생각보다 만만치는 않네요. <laughs> 생각보다 만만치는 않은데 굳이 이렇게까지 저는 잡으러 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맛이 좀 너무 나빠 보여서. 상대가 선택한 거는 이제 그나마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두는 게 잡혀도.
너무 일단 실리가 좀 생각보다 커서 과연 이 빵 때림이 이만한 가치를 품었느냐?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젖혔어요. 붙인 수. 이거를 왜 생각을 안 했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되면 이게 집이 생각보다 크거든요. 좀 커서 이거는 좀 이렇게 둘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패를 한다? 이거는 흑의 입장에서 신났죠. 아무데나 놔도 이제는 만패불청이니까 그 다음이. 저는 이제 패감이 없고. 차라리 여기서 이쪽으로 붙이는 거는 그래도 아마 반발했을 겁니다. 이 세 점보다는 여기 세 점이 크죠. 예를 들어 이렇게 했다. 이건 이제 바깥쪽에서라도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하다못해 여기만 다가와도 다음에 이제 손 빼면은 이렇게 빠졌을 때 A, B 맛보기니까. 그래서 이쪽을 젖혔으면은 붙였을 때 당연히 반발해서 뒀을 겁니다. 잘못 젖힌 것 같네. 지금 보니까. 여길 젖혀서 이렇게 진행시키는 게 더 낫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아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길 왔는데 이것도 지금 바둑 형세에서는 조금 느슨할 수도 있고 저라면 이쪽으로 왔어요. 물론 이거 오면 저도 반발하면서 상변 가겠지만 이 우변 전체를 좀 뭔가 시달리게 만드는 게 흑의 숙제죠. 이제는. 그만큼 이제 흐름이 안 좋고 흑이 바둑이 별로니까. 물론 이제 인공 찍어보면 별 차이 안 날 겁니다. 근데 사람의 심리로 봤을 때 이 바둑은 그냥 이런 식으로 가면은 속된 말로 이제 닦인다고 하죠. 그냥 닦아서 끝내버리는 바둑이 나오니까. 요거 부분적으로는 정수지만 상황이 지금은 정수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거는. 이쪽 부분으로 뭔가를 좀 시도를 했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백이 일단 좀 편해지잖아요, 바둑이. 여기서도 이거 들어왔을 때 이거 빠져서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뛰면 이제 붙여서 나가면서. 물론 백이 이렇게 두면은 오히려 백이 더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이게 욕심 같은 수예요. 저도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그냥 젖혀 있는 게 원래는 정수고요. 집으로 보면. 아니면 차라리 그냥 이거 바로 간다든가 해서 두는 게 원래는 정수입니다. 저도 욕심이에요, 이게. 근데 받아주니까 이거는 욕심이 성공을 거둔 장면이고, 여기서 만약에 이거 반발하면 어떻게 될까? 자, 우리 시청자분들 여기서 이거 반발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또 실전용 수읽기 문제인데 <clears throat> 이러면 이런 거를 또 여러분들이 또 수읽기를 하시면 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야. 여기서 이거 만약에 반발하면 어떻게 될까? 이때는 일단 이거 치는 게 선수잖아요. 요걸 가만히 나와서 끊습니다. 이제 흑이 이렇게 이제 빠지면 그때 이걸 나와서 끊어요. 그럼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지. 나왔을 때 이 빠지는 수가 딱 보이죠. 여기도 걸리고. 요렇게 이제 곤란한 형태고요. 나와 끊는 순간 이미 뭐 이런 식으로 놔야 되거든요. 이것도 근데 사실 똑같아. 이거 그냥 하나 똑같아 이거. 결국 빠지는 수가 있죠. 요런 게 또 실전용 수읽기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치고 반발이 안 돼요. 이게 또 수순이 놓여지고 보면 생각보다 별거 없죠. 이거 몇 수 안 읽어도 되는데 근데 막상 이런 게 실전에 나오면 잘 안 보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수를 내려고 하는 것보다는 당장에 돌이 이쪽에서 부대끼고 있으니까 여기만 많이 보거든요. 왜 기력 좀 낮으신 분들이 실전에 장문 축 못 보는 것처럼 복귀할 때 막 보여. 막 장문이랑 축이. 근데 이상하게 실전에는 잘 안 보여. 장문과 축이. 그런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지금은 딱 지키니까 백이 14집 반 우세 나오죠. 그리고 실전에 제가 뭐 이거 나와서 끊고 뭔가를 했는데 여기서도 그냥 뭐 요런 거 선수하고 이제는 여기 돌이 와가지고 여기 끊으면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 잡히니까. 그러면 이거 왔을 때 흑이 받아야 되거든요. 여길 받든 뭐 어딜 받아야 되는데 여기 이제 뭐 끝내기도 또 있고 이런 거 계속 당해야 돼요, 흑은. 그래서 지금은 반면으로도 흑이 상당히 불리한 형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결국 좌변에서의 이 변화가 끝까지 흑을 괴롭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요렇게 그럼 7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